포지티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자본시장에서의 공시제도와 관련된 내용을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본시장에서의 공시제도. 자본시장에서 공시는 회계정보는 물론 기업이 공표하는 광의의 정보를 의미합니다. 공시는 강제적 공시와 자발적 공시로 구분됩니다. 강제적 공시는 기업이 공시비용을 부담할 뿐만 아니라 공시사항 중에는 경쟁기업에 알려질 경우 불리할 수 있는 민감한 정보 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정보를 공시하지 않으려 한다는 전제에서 출발합니다. 이에 따라 정형화된 회계정보의 공시를 강제로 규정합니다. 반면에 자발적 공시는 기업 스스로 자발적으로 정보를 시장에 제공할 경제적 유인이 있다는 시각에서 이루어집니다. 현실적으로 정부가 회계정보의 규정을 복잡한 경영 환경을 고려하여 상세히 규정할 수는 없습니다. 반면에 자본시장에서 정보 불균형이 존재하고 통제장치가 발달되어 있지 않은 경우 정부의 공시가 시장 기능에 의해서 충분히 공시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국 정부의 규제와 시장의 기능이 상호보완적으로 작용할 때 정보 이용자의 수요에 필요한 회계정보가 적절히 공급될 수 있습니다. 자발적 공시에서의 가장 큰 문제는 정보의 임의성입니다. 정보의 적정성이 문제될 경우에 공인회계사의 외부 감사, 규제기관의 감리, 정보 이용자 등의 법적 소송에 의해 통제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시공시사항이 아닌 투자자 관리 아이알, 경제신문 등을 통한 공시 내용은 강제적 공시가 아니기 때문에 시장 기능에 의한 자율적인 규제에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자발적 공시는 공시주체자의 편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공시된 정보가 의도된 결과나 성과를 유도함으로써 시장에 지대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정한 공시질서는 건전한 자본시장의 육성에 있어 필수 불가결한 조건이 됩니다. 공시를 달리 분류할 때 정기공시와 수시공시로도 분류할 수 있으며 투자자가 단기 투자 목적으로 투자 활동을 수행할 경우가 많으므로 수시공시가 정기공시에 비해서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